안녕하세요, 똥식입니다. 여기 어디냐면 포천이 지금 도마치계곡 가려고 지금 주차하고 올라가고 있어요. 일행들은 벌써 먼저 가있고, 오늘 아까 오는데 차에서 40도 찍히더라고. 너무 덥네, 너무 더워. 일단 올라가시죠. 자, 도마치 입구에요. 이동 풍차갈비 바로 맞은편으로 쭉 왼쪽으로만 올라가야 될 거예요. 아까 차에서 졸렸는데 개덥네. 이제 철조망 가자마자 물에 바로 뛰어들어. 씨. 와. 자, 철조망을 지나서 올라왔는데 갈림길이 있어요. 여기서 왼쪽이래. 왼쪽 가보고. 너무 더워. 오늘 유산소 제대로 하네. 이 길이 맞나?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이다, 이렇게 땀 흘려보는 거. 아, 원래 땀을 많이 흘리는 편이 아닌데, 올 들어 땀을 지금 제일 많이 흘리는 것 같은데? 900m. 도마치 숲속. 아, 숲속 도마치 계곡. 희수하고 미조로 만났어.
<laughs> 아, 운동하면서 가네. 역시.
아이스박스 아니야, 덤벨용이야. 진짜 그만 찍어도 돼.
첫 도마치 어떠하십니까?
너무 더워.
오늘이 좀 많이 더워요.
오는 길 어때요? 길?
길은 깔끔하던데. 깔끔해서.
약간 표지판도 좀 잘 돼 있고.
그러니까. 자, 도착. 보면 도마치 자연 그대로 캠핑장. 여기 편의점이 있긴 있네. 얼마나 해? 아, 내가 이따 갔다 올게.
너무 많이 왔어.
이거 뭐 고아웃이야?
너무 많이.
이게 너무 많은데?
저기요.
어! 뭐야?
오랜만이다, 형.
왜 이렇게 변했어?
왜요?
안 본 사이에 왜 이렇게 변했어?
<laughs> 많이 변했나요?
어?
형이 저 멀리서부터 보였어요.
아. 너무 더운 거 아니야 이거?
와.
야, 여름인데 더운 거 맞는 거 아니야?
맞죠 형님?
여름은 덥지.
아, 나 모래 줘.
모래?
모래 들어가야 돼. 자, 물놀이 시작. 더워서 안 되겠어. 빨리 가야 되겠어. 개더워. 유산소 오늘 끝났어.
오, 동식이 맛이 갔어.
아, 시원해. 너무 좋아.
72년생, 72년생 박희석.
아, 72년생 박희석 파이팅!
72년생 강희석 화이팅! 화이팅!
누나 더 뒤로.
우리도 무서워. 아!
여기까지 왔어. 오. 오! 고고! 아, 어디로 와?
72kg 강희. 와!
또 왜 저쪽으로 갔어? 아니, 쟤네 왜 다 저쪽으로 가?
아니 왜 자꾸 저기로 가?
보여줘!
옆에서 수군대 잘해봐. 으아!
이쪽도 그냥 물 담그고 있기 좋네. 텐트 설치 완료. 오늘은 코트 텐트 가서 야채 먹어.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족발이 얼었어. 차가워.
근데 파프리카 맛있어.
냉조.
야, 저거 옷캠용인데?
야, 이걸로 쓰자.
자, 2차 물놀이 하러 출발. <laughs> 성원이 형 봐. <laughs> 거의 신선 노름이 따로 없네.
나는 이제 정화하니까.
다 판 거 같은데 벌써? 근데 팝콘 잘 탄다. 망했어.
어머, 어머, 웃긴다.
저 여자가 갑자기 막 시끄럽다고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아, 먼저요?
도마치 재밌다.
뭐?
하늘 봐봐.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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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나랑 별 보러.
별. 야, 우연히 별 봤다, 진짜.
다음날 아침입니다. 새벽에 춥던데. 자, 정리 끝났습니다. 싹 정리하고 퇴근합시다. 폴라포 먹으면서 갑니다. 안 되겠는데, 형님? 어딜 잡아야 돼요?
이렇게 무개념하게 주차를 해가지고 힘들게 지금 빼고 있습니다.
이야.
와!
이야.
와!
와.
와!
대박이다. 야.
그 여긴 어떻게?
박건우.
잡아줘야.
애프터 서비스까지.
그러니까 아.
이야.
안 맞는데?
뒤에
어?
정렬. 정렬해야 돼요. 안 맞아.
정렬.
엉덩이를 돌려줘야 되나?
아, 이 형 쉽지 않네.
오케이, 오케이.
오!
아슬아슬했다. 된다, 된다, 된다.
아이고. 들어, 들어, 들어. 밑에,
조심.
아니, 땡기면 안 돼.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언니, 오빠 땡기면 안 돼.
그냥 앞으로 가야 돼, 형님. 땡기면 안 돼.
땡기면 안 된다고.
땡기면 안 돼.
어디 잡아야 돼?
그냥 앞으로, 앞으로 천천히.
와우, 와우.
와.
와.
주차장. <laughs> 와, 어떻게 또.
아, 진짜.
대박이다.
자, 이동 풍차갈비 도착. 아, 여기 주차 가능한데 여기 주차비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좀 더 내려가야 합니다. 밑으로 밑으로.